흐르는 감사, 이렇게 말씀의 제목을 지어보았습니다. 흐르는 감사. 우리 감사 주간을 지내고 특새에도 참여하고 감사절을 맞이하여서 예물도 드리고 또 함께 찬양으로 영광 돌리는 일련의 감사 행사를 함께 지내었습니다. 저는 이 감사가 온전해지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이 뭔가 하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함께 다시 한번 확인하고 나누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가나안 땅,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을 앞에 두고서 이제 요단강 건너가면은 그 땅 진입이에요. 근데 그 진입하기 전에 이제 모세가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을 재차 강론하는 책이 바로 신명기입니다. 그러니까 진짜 땅을 정복하러 들어가기 전에 사람들의 영적인 상태, 정신적인 상태를 다시 한번 무장시키는 것이 신명기의 내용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이것이 신명기의 요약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의 법을 선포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법의 요약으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이 십 계명입니다. 제일 계명부터 제십 계명까지 하나님만 사랑하고 또 둘째도 그와 같으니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이 계명 안에 신명기의 모든 말씀들이 기반을 두고 법이 제정되었습니다. 십 계명의 요약이 두 글자로 하면은 뭔지 좀 짐작이 되시나요? 우리나라 말로 사랑입니다. 사랑이 신명기 그리고 십 계명, 하나님의 모든 율법과 선지자들의 대강령이면서도 또한 요약입니다. 특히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을 선물로 주시기 전에 이 사람들이 거기 들어가서 이방 사람들과 똑같은 모습으로 살기를 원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불리는 사람답게 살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니들은 달라야 된다 라고 이렇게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그 중에 추수했을 때 너희들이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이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여기 십구 절에 보면은 밭에서 곡식을 벨 때에, 그리고 이십 절에는 감람한 나무를 떨 때에, 올리브 나무를 이렇게 털어가지고 그 열매를 거둘 때, 그 다음에 포도를 수확했을 때, 그 다음에 니들이 뭘 해야 되느냐 하는 것입니다. 이걸 쉽게 말하면은 그대로 두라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밭에서 곡식 베고 올리브 나무를 떨고 그 다음에 포도를 따고 그러면 깜빡하는 것들이 있어요. 단을 이렇게 막 싸가지고 가는데 보니까 저기 하나 남아있어요. 이게 남아있는 것들. 또 올리브 나무를 막 열심히 털었는데 열심히 털어도 안 털리는 것들이 있어요. 끝까지 버티고 남아있는 알맹이들. 이런 거 굳이 따지 말아라. 포도나무도 마찬가지. 이렇게 열심히 다 딴다고 봤는데 저 구석탱이 하나 남아있거나 이런 것들 있죠. 이런 것들, 아 깜빡했네? 아, 어, 저거 하나 남았네? 이렇게 하는 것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그대로 둬라 하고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이거를 그대로 둬라 하는 것이 버리라 하는 뜻이 아닙니다. 지금 밭에서 곡식을 베고 그 다음에 올리브나무를 떨어서 수확을 하고 포도를 따가지고 이렇게 쟁여놨다. 그러면요, 남아있는 것들이 많아요? 따놓은 것들이 많아요? 따놓은 것들이 당연히 많죠? 이거에 만족하라 하는 것입니다. 충분히 이걸로도 만족할 수 있습니다. 저기 있는 하나 떨어진 거 안 먹어도 잘 살아요. 그래서 지금 너에게 주어진 것 여기에 만족해라 하는 것입니다. 추수했을 때 내가 기대하는 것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면은 밭 농사를 지었는데 나는 생각하기를 쌀이 한 백 가마는 나올 줄 알았더니 팔십 가마밖에 안 남았다, 안 나왔다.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정말로 이제 남은 그 이 쌀 한 오락에도 더 이렇게 거두려고 할 거 아니에요. 자기 기대했던 거 이하로, 이하로 거뒀으면. 그럴 때에도 하나님께서 지금 나에게 걷어들인 것에 주신 줄 알고 만족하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욕심을 버리란 말이죠. 죄의 근원이 욕심에서 나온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욕심을 버리란 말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의 최종적인 목적은, 율법의 최종적인 목적은 사랑입니다. 이것을 남김으로 인해서, 그대로 둠으로 인해서 어려운 이웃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전달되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거두는 것이 몇 개 없으면은 남기기가 어렵죠. 예를 들어서 포도가 열 송이밖에 안 맺혔다. 그러면 그거 따는 거 어렵지 않잖아요. 근데 백 송이가 열렸다. 그럼 어떻게 해요? 그 중에 한 송이는 놓칠 수 있잖아요. 그쵸? 그쵸? 그러니까 많이 주실수록 어떻게 돼요? 많이 남게 돼요. 많이 잃어버리게 돼요. 많이 잊어버리게 돼요. 많이 놓치게 돼요. 그게 누구의 은혜예요? 하나님의 은혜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많이 빠뜨릴수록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많이 주셨다는 증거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 남겨진 것들을 이제 자기 스스로 경제활동을 하지 못하는 객과 과부와 고아들이 가서 그걸 가지고 생활하게 될 때에 어느 밭에 들어갔더니 많이 남았어요. 어느 밭에 들어갔더니 하나도 안 남겼어요. 이 사람들이 주우면서 뭐라고 하겠어요? 아, 이 밭에는 많이 남겼네? 여긴 풍년인가 보다. 이러면서 이렇게 줍고 따고 할 거 아니에요. 근데 주인이 아주 악착같이 긁어모아가지고 하나도 안 남았다. 그 밭에 들어갔더니 뭐가 나오겠어요? 원망과 저주가 나오겠죠? 아니, 이 주인은 뭐 이렇게 욕심이 많아? 이러면서 저주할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도 맛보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자연은총으로 농사가 잘 되게 하셨는데 그 하나님의 은혜가 막힌 거예요. 내가 악착같이 긁어 모음으로 인해서. 그래서 어려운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자연은총이 흘러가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나를 통해서 이웃들에게 흘러가도록 하라 하는 것이 바로 내버려둬라 하는 말씀의 본질입니다. 이 본질을 잘 이해하고 이 본질을 따라 사는 사람들이 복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본질을 잃어버린 채 형식만 너무 추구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거두지 말라 그랬으니까, 그러니까 그냥 안 거둬, 이게 아니에요. 아, 거두고 싶은데 아, 남기라 그랬으니까. 이거는 본질이 아닙니다. 내가 이것을 내버려 둠으로 이웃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본다. 하나님의 은혜를 맛본다. 그러니까 나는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 감사하고 만족하고 나머지는 다른 이웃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넘어가도록 하자 하는 이런 하나님의 뜻을 가진 사람들이 기쁨과 즐거움으로 법도 지킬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법의 본질을 잊어버리고서는 그 법이 괴롭지만 법의 본질을 알고 지키면 그 법이 즐겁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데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명령을 왜 하셨을까? 나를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주신 그 본질을 알고 보면 그 법이 무겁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걸 모르고 보거나 혹은 그걸 받아들이기 싫으면 이제 무거운 거예요. 우리 주일날 교회 가는 것도 마찬가지고요. 또 이웃들을, 어려운 사람들 도와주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지금 당장 경기가 안 좋아가지고 나도 먹고 살기 힘든데 돕긴 뭘 도와, 나부터 살고 보자. 이게 우리 보통 사람들의 마음 아니에요? 그런데 신기하게도 내가 조금이라도 더 먹으려고 하면은 더 배고프고요. 없지만 부족하지만 나누면 이상하게 좀 더 배부르고 살도 덜 찝니다. 다이어트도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웃을 사랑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그렇게 법을 제정해 주셨습니다. 그러면 풍년을 맞이한, 풍년이 아니어도 수확을 얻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정말로 감사하다면 그 감사가 객과 고아와 과부들에게도 어떻게 해요? 똑같이 전달이 되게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이렇게 말만 하는 것은 그냥 말만 감사입니다. 그러니까 나만 좋은 걸, 나만 좋으면 감사가 아니다 라고 이렇게 가르쳐 주시는 걸 우리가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나만 좋다, 나만 할렐루야, 나는 풍년인데 쟤는 흉년이다, 여기서 대고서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이러면 이 사람은 어떻게 돼요? 시험 들어요. 똑같은 하나님 믿고 똑같은 하나님 섬기는데 얘는 풍년이고 얘는 흉년이면은 흉년인 사람은 시험 듭니다. 그러니까 감사하는 것도 눈치껏 봐가면서 감사를 해야 되는 거죠. 무조건 아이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것만 하면은 온전치 못합니다. 우리 교회가 감사절을 맞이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찬양을 다 같이 드렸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엔 그 감사가 어디론가 흘러가야 합니다. 이번에 여기 단에 정말 예쁘게 많이 잘 꾸며주셨죠. 여기 올라온 그 오곡백과들, 우리 교회 안에 어려운 성도님들이나 또 힘써 봉사하신 분들의 그 손길에까지 도달했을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준비한 선물 봉투들, 이번엔 좀 예쁘게 하고 싶어가지고 선물 봉투 좀 고급진 걸로 해봤어요. 그걸로 어떻게 해요? 우리 이웃들, 여기 근방의 이웃들에게 나누어 줌으로 교회 안에서만 할렐루야가 아니라 교회 밖에서도 할렐루야가 넘치도록, 그래서 받는 사람이 할렐루야 알 수 있도록, 받는 사람이 오 하나님은 좋은 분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는 감사의 감사를 완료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그렇게 하면 어떻게 하냐? 복을 주시리라 하고 네가 손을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리라 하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럼 쉬운 말로 뭐예요? 내가 어렵다고 남을 안 도와주면 내가 복을 못 받는단 말이고요. 내가 어렵지만 그래도 남을 도와주면 하나님께서 나를 잘 되게 하시겠다라고 약속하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남을 도와줄 때 하나님께서 내 손에 능력을 주실 것이다 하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하는 것도 아주 좋은 자세라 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의 법을 지키는데 사람이 별로 기대가 없이 지키는 거, 이게 율법주의입니다. 이게 형식주의입니다. 그냥 해야 되니까 하는 거예요.
자녀들이 착한 일 할 때에 뭐가 있어요? 마음에 내가 공부를 백 점 맞으면 엄마가 자전거를 선물로 주겠지? 하는 기대가 있잖아요. 근데 이런 거 기대 하나도 안 하고 그냥 딱 백 점짜리 시험지 내면서 백 점 맞았어요? 이렇게 하는 거랑 엄마 나 백 점 맞았어요! 이러면서 뭔가 이렇게 달라고 요구하는 그 자녀의 이쁨, 내가 돈이 없으면 부담이 되겠지만 해줄 능력이 있어요. 그럼 어때요? 얼마든지 더 해주고 싶지 않아요? 자녀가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아무런 기대도 없이 무감각하게 어, 했습니다. 이거랑 아, 나 했으니까 칭찬해주세요 라고 하는 거랑 다르잖아요. 자세와 온도가. 그런 거예요. 하나님께서 명하신 이웃사랑을 실천하면 네 손에 힘을 줘서 네 손에 복을 주실 것이다 라는 것을 기대하고 내가 부자 되기를 바란다면 남들에게 넘겨주는, 남들에게 흘려보내주는, 남들과 함께 나누는 그런 것을 기대하는, 그런 것을 실천하는 그런 사람이 되라. 이것이 바로 은혜를, 은혜가 넘치는, 은혜가 넘쳐 흐르는 하나님의 자녀들이다 라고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그래서 곡식들을 남은 것들을 내버려둬라 하고 말씀하신 겁니다. 또한 과거를 기억하라 하는 면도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원래는 직진길로 갔으면 금방 가는 길을 못 갑니다! 이런 바람에 어떻게 돼요? 빙 돌아서 사십 년 동안 빙 돌아가지고 올라가요. 이제 원하는 길을 <laughs> 돌아 들어가면 돼요. 그동안에 이스라엘 백성들도 나그네였어요. 그동안에 이스라엘 백성들도 자기네 땅이 없어가지고 돌아다녔습니다. 제대로 보호받지 못했어요. 자기네 땅이 없어서. 그래서 늘 전쟁하면서 살았습니다. 너도 옛날엔 그렇게 객과 고아와 과부같이 어려운 환경에 있었다. 그걸 기억하고 너도 어려운 이들을 도와라 하고 동병상련의 마음을 가지도록 명하셨습니다. 남을 잘 도와주는 사람은 사실 부자가 아닙니다. 어려운 사람들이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요. 왜냐면 내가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겪어봤기 때문에 그래요. 제가 아버님 보내고 할아버님 보내고 외할아버님 보내면서 부모님 잃어버리는 분들의 심정을 조금 더 이해가 되게 됐고요. 특별히 외할아버님 병간호하면서 야, 이거 정말 장난 아니구나. 집에서 병수발 그 저기 똥기저귀 가는 거 있잖아요. 와, 이거 정말 진짜 한 번 한 번이 너무 힘든 거예요. 근데 이걸 맨날 하고 있는 분들을 보면은 정말 절로 고개가 숙여집니다. 이런 마음을 기억하라, 이런 마음을 가지라 하는 것입니다.
남 생각을 하라는 것입니다. 네가 어려울 때 앞으로 어려울 사람들을 생각해서 잘 이겨내고, 그 다음에 지금 어려운 사람들을 너와 같은 마음으로 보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믿는 사람들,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마음이 따뜻한 사람들이 되라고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그 남겨두는 거, 이거 마음 따뜻한 사람들 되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을 만나면 뭔가 따뜻하고 뭔가 인심이 후하고 그리고 뭔가 좀 공감할 줄 알고 이런 사람들이 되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 하나님의 이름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로 그 이름이 불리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라고 불리기 때문에, 그래서 세상에서 빛과 소금이 되고 그리스도의 향기가 흘러나오도록 하라고 하라는 겁니다. 우리가 너무 악착같이 돈 버는 데만, 뭐 나만 먹는 데만 그렇게 급급하게 살기보다는 같이 가는, 같이 먹는, 같이 성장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이 감사의 마무리는 함께 나눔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기억하셔서 우리가 감사절은 지났지만 늘 감사하잖아요. 그 감사의 마무리를 늘 이웃들과 함께 나누면 좋겠습니다. 내게 뭔가 좋은 일이 생겼다 그러면은 교회에다가 감사 헌금을 따로 <laughs> 하기도 하지만, 그렇지만 또 옆 사람들한테 한턱 내는 거, 이것도 그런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생일날 내가 받아야 되는데 오히려 내가 턱을 내잖아요. 그게 그런 의미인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은혜 주셨어 라고 그 감사를 나누면서 진짜 감사한 것을 나타내는 것이죠. 그러니 감사에는 사실 공짜가 없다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부디 바라온대 우리 도봉교회 모든 성도님들 참으로 말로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저 포함해서 마찬가지고요. 함께 어려운 이들을 도우면서, 이웃들을 도우면서 그 감사를 잘 어, 확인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어려웠던 때가 있었기에 지금 어려움 겪는 이들을 기억해야 하겠으며, 하나님께서 돕는 일을 도와주시는 원리를 기대하며 또한 도와야겠으며 나누어야겠으며, 또 하나님께서 이만큼 주신 것에 감사하며 그 은혜를 함께 나누어야 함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늘 감사하는 삶을 살기 위하여 나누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